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 제가 앞전에 자구를 많이 많이 떼어내었던 아이들 어떤 모습으로 변했나 한번 보여드리려고 데리고 나왔어요. 그 아이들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집 축전이 요렇게 탈피를 해가지고 요렇게 풍성해졌답니다. 하트가 이렇게 많이 날려주네요. 아이들이 하트를 뿅뿅뿅뿅뿅 날려주고 있답니다. 한 군데서 3개씩 2개씩 이렇게 탈피를 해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부자가 됐답니다. 너무 귀엽죠? 또 사랑스러운 하트가 너무 예뻐서 제가 제일 처음에 다육이가 뭔지도 모를 때 제일 처음에 요 하트에 반해서 축전을 키웠답니다. 근데 한참 키우다 보니 이 아이가 다육이더라고요. 예전에는 다육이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때라서 다육이가 뭔지도 모르고 겁도 없이 까탈스러운 축전을 데리고 와서 키웠어요. 두 번이나 내려앉히고 요번에 성공을 했네요. 아주 아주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축전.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하트가. 하트가 많이 모여있는 축전입니다. 아이고 예쁜 아이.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해줬네요. 제가 축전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실크벨하고 입전이랑 라울이랑 자구를 좀 많이 떼어냈었잖아요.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궁금해 하시길래 제가 오늘 또 데리고 나왔답니다. 이렇게 데리고 나왔고, 여기는 보세요. 이 칠랄레 말랄레 아이가 이렇게 꽃대를 올렸네요. 여기가 블루빈스인데 꽃대가 아주 아주 이렇게 잎장을 올리면서 꽃대를 올리네요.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꽃은 아주 특이하게 생겼네요. 다른 아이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블루빈스 꽃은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이렇게. 근데 꽃들이 이만큼씩 올리면서 어느 게 얼굴이고 어느 게 꽃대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꽃대를 올리네요. 이 아이는 희한하게 올리네. 얼굴에서 요 작은 얼굴에서 요만큼 꽃대를 올린답니다. 이렇게 두껍게 잎장을 달면서 올리네요. 그래서 지금 수형이 꽃대를 너무 많이 올리고 꽃대도 얼굴보다 더 크고 하니까 칠랄레 말랄레 됐어요. 수형이 지금 칠랄레 말랄레 되고 있습니다. 빨리 꽃대를 좀 잘라줘야 되겠죠. 이거는 이렇게 자르면 또 꽂으면 뿌리를 내릴 것 같은 형태를 하고 있어요. 꽃대 자체가. 일단 잘라가지고 매다이는 한번 꽂아 봐야겠네요.
궁금하잖아요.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자, 얘는 블루빈스였고 꽃을 피우고 있어서 제가 데리고 나왔답니다. 여기 라울, 제가 기술이 있으면 자구 떼어내기 전에 모습도 사진이 있으면 캡처를 해가지고 올리면 좋겠는데 되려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 제가 기술이 많이 부족하답니다. 이게 라울인데 자구를 많이 떼어줬죠. 안쪽에 자구를 많이 많이 떼어줬답니다. 그래서 지금 안이 보일 정도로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어요. 얘가 라울이 자구를 많이 떼어주고 했더니 통풍도 잘 되고, 얘는 비를 두 번이나 맞았답니다. 그냥 못 놓고 무거워서 비를 두 번이나 맞았는데 그래도 그나마 통풍이 잘 돼서 그런지 지금 잘 자라주고 있어요. 우리 요렇게 듬성듬성 바람도 들어가고 하니까 잘 자라주고 있네요. 여기서 떼어낸 자구는 제가 여기다가 심었죠. 여기다 심었거든요. 그게 한 달 됐어요. 한 달. 한 달 됐는데 제가 촬영하기 전에 보니까 이렇게 뿌리를 내렸네요. 그냥 이렇게 툭툭 꽂아 놨었는데 뿌리를 지금 잘 내리고 있어요. 아주 잘 내렸죠. 전체적으로 뿌리를 좀 잘 내린 것 같아요. 아우러 여기는 아직까지 제가 병원도 다니고 한다고 이렇게 꽂아 놓고는 물을 조금 줬어야 되는데 물을 못 줬답니다. 이 뿌리가 내리면 물을 조금 줬어야 되는데 물을 못 줬어요. 이제 물을 조금 줘야겠죠. 전체적으로 뿌리는 다 잘 내렸답니다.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렸어요. 저희들은 이제 가을에는 다 모아서 합식을 하면 되겠어요. 다 뿌리를 잘 내려줬으니까 아이들은 모아서 합식을 하면 되겠네요. 제가 보니까 한 2주 정도 있으니까 뿌리를 내리더라고요. 살짝 뿌리를 내리는데 요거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뿌리를 많이 내렸어요. 이렇게 변했고, 아이도 많이 변했고 더 예쁜 모습으로 변해서 좋답니다. 완전히 요 자구가 너무 많아서 답답할 정도였는데 지금은 속이 시원하고 예쁘게 변해가고 있네요. 예전 모습을 찾아서 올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대박인 게 실크베일이죠. 실크베일 이 아이가 진짜 제일 속이 시원합니다. 실크베일은 엄청나게 떼어냈거든요. 이 아이는 속이 시원하네요. 이렇게 얼굴이 전부 다 제 모습을 못하고 찌그러져 있었잖아요. 얼굴이 찌그러져 있어 가지고 많이 떼어냈더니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좀 제 모습으로 찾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많이 예뻐졌죠. 얼굴들이 거의 다 자기 모습을 찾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얼굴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전부 다 이렇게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요 아이처럼 이렇게 찌그러져 가지고 얼굴을 못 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다 자구를 제거해 줬더니 이 아이들이 자기 얼굴을 이렇게 예쁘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자구 뗀 자구를 떼어난 실크베일은 나눔을 했어요. 나눔을 하고 없고, 요거는 지금 엄마만 이렇게 있답니다. 이 아이들도 지금 자구가 많으니까 또 가을에는 또 조금씩 떼어내면 엄마 얼굴이 더 예쁘게 잘 자라줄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라서 이제는 자구를 분리 안 하고 이대로 놔둘 거예요. 그리고 가을에 조금 더 자구를 분리해 줄까 한답니다. 아이 멋지게 잘 컸죠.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얼굴 자체들이 전부 다 활짝 피면서 예뻐졌어요. 제가 자구를 떼어내고 나니까 이웃님들이 떼어내면 또 나잖아요 하시더라고요. 물론 또 나요. 또 나긴 나는데 그렇게 많은 자구를 내지는 않네요. 그래 또 떼어내고 또 많이 나고 이러면 또 수형이 안 맞으면 또 조금 자구를 분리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실크베일 요렇게 예뻐졌답니다. 입전이에요. 입전은 제가 자구 떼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거든요. 그런데 입전이 최고로 멋지게 변했어요. 요 밑에 입전 제가 이 자구를 엄청나게 떼어냈거든요. 다 떼어내고 나니까 요 밑에 있는 자구가 요렇게 얼굴을 키우고 있어요. 수형도 예뻐지고 자구를 이렇게 얼굴을 키우고 있어요. 좀 있으면 엄마 얼굴을 따라갈 것 같아요. 입전이 여기 목대부터 시작해가 요 안쪽에 엄청나게 있는 걸 제가 한 열 몇 개를 떼어냈거든요. 안쪽으로. 그랬더니 이렇게 남아있는 아이들은 영양분을 좀 많이 받고 공간도 생기고 하니까 이렇게 얼굴이 예뻐지고 있네요. 아이 입전 아이도 자구 분리한 거 제가 나눔을 좀 했답니다. 아주 아주 많았는데 나눔을 했어요. 이렇게 자구 분리하니까 나눔도 하고 참 좋으네요. 이 아이들도 예쁘게 잘 크고 예쁘죠? 입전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요. 물도 좀 비도 좀 맞췄더니 좀 탱탱해졌습니다. 입전이 너무 화분이 좁은지 잘 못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예뻐졌네요. 또 여기 목대 보니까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여기가 보니 자구가 막 따글따글 또 올라와요. 이렇게. 네, 여기서 보고 또 가을에 조금 자리 복잡한 곳에는 또 조금 떼어줄 거예요. 자꾸자꾸 다 가지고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다 욕심을 내고 아이들을 다 몸에 지니고 있으니까 엄마도 아가도 다 크는 속도가 느리고 얼굴 모양도 좀 안 예쁘더라고요. 과감하게 떼어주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예뻐지네요.
실크베일도 이렇게 예뻐진 모습, 사진이 있으면 좋은데 사진을 찾아볼게요. 예뻐진 전 모습과 지금 모습을 비교하면 좋겠죠. 근데 또 구독자님들께서 지금 여름인데 떼어도 될까요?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여름이라서 조금 걱정은 되긴 해요. 왜냐하면 비가 또 많이 오고 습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조금 참으시다가 저 자구를 분리시키고 싶으시면 가을쯤에 하시면 좋겠네요. 저도 아직까지 그걸 잘 여름에는 안 해봤기 때문에 가을쯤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을에 자구 분리해서 이렇게 예쁜 수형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자구 분리하고 예뻐진 아이들 인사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